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귀 완전 요렇게 활짝 열어주세요.
이렇게 열었는데.
<laughs> 이 소리도 열었나요?
<laughs>
어디 봐요. <laughs> 이제 잘 들어야 돼.
근데 이슬이 막고 있어.
아닌데.
아니, 이렇게 하고 있어.
아, 그래. <laughs> 이렇게. 로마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었기에 그가 지내는 숙소에 갇혀 지냈어.
치즈 먹어봐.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가택연금 상태였던 거지. 그렇지만 열고 있는데?
이슬이 막고 있어, 귀.
<laughs> 그렇지만 그를 고소한 유대인들은 2년이 지나도 로마에 나타나지 않았어. 자연히 바울은 풀려나 자유의 몸이 되었지.
엄마, 이슬이 귀 막고 있어.
이때 바울은 그 당시 사람들이 알고 있던 땅끝인 스페인까지 이르며 복음을 전파했다고 전해지고 있어. 이 기간에 제자들의 교회 사역을 위해 디모데전서와 디도서를 썼지. 그러나 그 시간도 그리 길지는 않았어.
엄마가 아까 말한 거 뭐야?
뭐 어떤 거?
엄마가
음,
엄마, 얘, 그, 얘,
음, 음,
뭐라고 하는 거야?
아직 다 안 읽었어, 이솔아. <laughs> 그래서 귀를 열고 있어, 일단. 응. <laughs> 그렇지. 땅끝까지 이르는 증거.
그거
4차,
땅끝까지 이르는 증거, 그래서도 배웠는데.
음. 아, 그래? 4차 전도 여행. 핍박과 폭풍.
어디에서 들어본 것 같아.
맞아. 맞아, 엄마도. 핍박과 폭풍. 어느 날 로마에 엄청나게 큰 화재가 발생했단다. 당시 로마 황제는 포악하기로 유명한 네로였어. 네로는 입버릇처럼 구질구질한 옛 로마를 싹 밀어버리고 멋진 네로의 도시를 만들고 싶다는 말을 했었다는구나. 그래서 사람들은
왕이야, 왕?
네로가 일부러 불질렀다고 생각했어. 네로는 사람들의 분노가 자기에게로 향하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죄를 뒤집어 씌웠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을 질렀다고 모함한 거지. 그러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화재보다 더 끔찍한 핍박이 덮쳐왔어. 이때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진단다. 네로는 교회의 지도자인 바울을 응?
뭐 읽고 나? 아니, 없을 거.
여기. 응. 네로는 교회의 지도자인 바울을 체포해 감옥에 가두었어. 바울은 곧 처형당할 것이 눈앞에 보이는데도 그의 마지막 편지 디모데 후서를 썼단다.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흔들리지 않고 복음을 전하도록 격려하기 위해서였지. 그러고는 얼마 후 처형당했어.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끝이 났을까?
아니,
아니야. 그 반대였지. 핍박의 바람이 강할수록 복음은 더 큰 불길처럼 일어나 로마를 정복했단다. 훗날 로마 황제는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가 종교로 선포했으니 말이야.
치즈가 좋아.
여기 메모 볼게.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단다. 예수님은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복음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신단다. 오늘의 이야기 끝.
왜 이렇게 짧았어?
<laughs> 어디
엄마, 엄마, 이 왕은 왜 이러고 있어?
이렇게 여기 사람들 이렇게 죽이라고 명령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까 내용 읽었지? 네 끔찍한 핍박이 있었다고.
응.
왕에 의해서 이렇게 죽임 당하는 사람들이 많았지.
왜?
오늘
엄마, 근데 왜 저기 사자랑 염소랑 저기에 사자랑 그리고 호랑이랑 있어?
그러게 이 사람들 무섭게 하려고 그러나 봐.
엄청 힘들었겠다.
그치.
응.
우리는 근데 마음껏 예수님을 믿을 수 있지, 그치? 지금 너무 감사한 거야.
근데 저 사람이랑 저 사자랑 저 호랑이랑 왕자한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럼 이솔이가 기도해볼까?
아니,
<laughs>
나쁠 것 같아? 나쁠 것 같아.
나쁠까?
저 사람들은 착할 것 같아? 응. 소랑 염소는 나쁠 것 같아? 응.
자, 오늘은 아인이 언니가 기도해볼까요?
하나님, 오늘 왕이 모두 다 죽인다고 한 걸 들었는데 엄청 힘들어 보였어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 성경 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이솔이도 할까? 응.
아, 근데요, 이설이는 포도 먹고 있어서 계속 못 얘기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도와달라는 거야?
근데요,
음, 음.
이야기 성경은 너무 짧을 것 같아서 이야기 성경은 언제 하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엄마, 근데 왜 이솔이 이야기 성경은 너무 많이 안 읽었어?
음, 음, 음. 이솔이 거? 아니면 오늘?
아니,
로건이 오빠가 가져갔잖아.
근데 이솔이 이야기 성경 너무 많이 안 해.
또 할 거야.
또 할 거야?
이거 다 읽으면 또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알겠지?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laughs>